안녕하세요. 성공투자연구소 김소장입니다. 자, 제가 오후에 HJ중공업을 가져왔는데요. 일단은 정규장이 한 1시간 정도 남아있죠. 죄송합니다. 30분 정도 남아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거래량이 전일 대비 102% 이상 상승한 5.24%의 거래는 속행되고 있습니다. 현재 33,200원 위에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차트적으로 봤을 땐 이전 고점과 사실 얼마 차이 안 나죠. 결과적으로 한 2, 3% 아니면 다시 이전 고점을 돌파하면서 52주 신고가가 나올 수도 좀 있는 자리인데요. 중요한 게 고점의 외인들이 물량들을 다시 한번 소화했다는 부분들은 지금 추세적으로 봤을 때는 밑으로 내려오기 쉽지 않다라고 좀 보여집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현재 이 강한 상승세 속에서 투자 경고가 들어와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이 투자 경고 이후에 투자 위험이 될 경우에는 분명히 1거래일 거래 정지에 단일가 매매가 들어오게 되거든요. 그러면 세력들 입장에서도 변동성을 주기가 쉽진 않을 거예요. 그러면 보통 보편적으로는 주가에 좀 하방 압력을 주면서 차트적으로 이 5일선이라든지 또는 지지라인을 이탈을 하면서 위험을 한번 줄 법한데 지금 재료들이 그렇게 받쳐지지 않고 있다는 얘기죠. 결과적으로 제가 봤을 때 현재 HJ중공업의 세력들은 투자 위험을 무시하고 좀 움직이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제가 오늘 영상 속에서 그렇다면 만약 투자 위험이 지정됐을 경우 우리가 어떻게 해야 이 HJ중공업을 더 성공적으로 수익을 극대화시키고 또 만약 내가 목표가를 잡으면 어떻게 움직여야 되는지 좀 자세하게 말씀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이 우리 선배님들 수익을 극대화하시는데 도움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이 영상 제작하는데 아주 큰 힘이 되거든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말씀드렸던 대로 자, 투자 경고가 사실 이날 10일 날이었죠. 34,350원 발동하면서 경고가 들어왔고요. 현재 하나, 둘, 셋 전거래 대비 3일 정도 질났으니까 앞으로 이틀 거래일 안에 투자 경고 위험, 즉 이 34,350원 위로 사실 주가가 다시 한번 추가적으로 10% 이상 상승을 하면 투자 위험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어저께 금요장에서 사실 5%대 하락은 사실 이건 이 2천억 유상증자에 대한 부분들은 제가 말씀드렸죠. 이 악재가 아니라 호재로 작용하게 될 것이다. 결과적으로 이 오늘 하락했던 부분 그대로 끌어올리면서 차트적인 자리를 잡아주고 있는데, 전 내심 기대했던 게 일단 우리 개인들 대부분들은 지금 선배님들 수익권이실 거예요. 그죠? 그렇다면 이왕 수익권인 거 이전 상승했던 절반 정도 딱 여기까지죠. 금액적으로 따지면, 굳이 이걸 따지면 31,000원 정도까지는 한번 밀렸다 가는 것도 저는 되려 나쁘지 않다 생각했어요. 왜냐면 자, 이렇게 된다고 한다면 투자 경고가 다시 한번 투자 주의보로 떨어지면서 일단 기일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이 기간을 좀 더 벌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지금 이 HJ중공업을 가진 세력들의 핸들링 자체는 투자 위험을 마치 그냥 되려 들어쓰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전에 사실 여기를 먼저 볼게요.
자, 이전에 24년도 11월 달 주가가 2,000원부터 해서 빠르게 여기까지였죠. 거의 8,000원까지 움직였을 때 400% 이상 상승했을 때도 투자 위험 정도가 두 번 정도가 들어갔었습니다. 하지만 투자 위험이 들어갈 때마다 일부 조정을 주면서 분명히 위험을 풀고 갔거든요. 그런데 올해 3월 달부터 9,900원을 찍고 다시 한번 하락 기조를 길게 맞은 이 이후로 사실 이때부터의 투자 경고, 이 이후로 움직임들이 완벽하게 바뀌었다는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자, 이전 고점에서 일단 물량들을 세력들이 일단 단기간에 대량으로 매집을 해놓은 상태에서 저점을 한번 줬었죠. 이 당시에도 9,900원, 만원부터 해서 얼마까지 줬죠? 차트적으로 봤을 때는 해당 라인까지니까 거의 5,500원인 50%까지 밀어버렸습니다. 밀렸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여기서 개인들이 떨어냈던 일부 자금들, 즉 이 중간에 매물대 있던 자금들 다시 한번 흡수를 하면서 갖고 있다 보니까 물량을 충분히 매집했다는 거죠. 그러면 지금 물량을 매집해 놓은 상태에서 다시 한번 차트 길게 뺄게요. 물량을 매집해 놓은 상태에서 지속적으로 고점 부분부터 한 1년 미만 약 10개월 정도 매집해 놓은 이 물량이 워낙 HJ중공업 자체가 품절주였어요. 거래량들이 크게 뜨지 않았던 종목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일단 그 흡수해 놓은 물량 자체를 들고 있으면서 지금처럼 고점으로 갈 때 일부 물량을 약간 떨어내고 다시 한번 고점에서 재매집하는 형태로 바뀌었다. 그럼 결과적으로 이런 식으로 투자 경고를 무시하는 종목들 보면 투자 위험 단계, 즉 단일가 매매라고 하죠. 30분 단위의 호가, 예를 들어서 1시 30분에 거래 한번 하고 1시, 2시에 거래가 마감되는, 즉 29분, 59분에 이 가장 많이 걸려있는 호가로 거래량이 체결되는 이 물량에도 갖고 있는 물량들이 많다 보니까 얼마든지 끌어올릴 수 있다는 사실 전략이 나온 것 같아요. 진짜 뭐 이 세력주들 특히 크게 간 종목들 보면 투자 위험에서 상한가 들어가는 종목도 많거든요. 그게 바로 품절주, 즉 얼마 나오지 않은 물량들을 그대로 매집해 놓은 상태에서 끌어올리는 종목들을 그렇게 올린 경우가 많습니다. 그럼 현재도 지금 라인에서 이격이 굉장히 많이 벌어졌죠. 21라인과 11라인 이격들이 거의 가격대로 보면은 10,000원 이상 벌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여기서 변동성을 준다는 건 갖고 있던 물량들을 대량으로 한번 털어낸다, 즉 익절을 하겠다는 얘기거든요. 그런데 지금 차트로 봤을 때는 익절하려는 움직임들이 안 나오고 있어요. 자, 분봉 차트 한번 볼게요. 지금 분봉 보시게 되면 오늘 양도 그렇습니다. 34,100원 고점에서 누가 들어왔죠? 외인들 자금들이 들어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개인 자금들이 일부 좀 매도량들이 나왔거든요. 그런데 이 매도량을 체크를 해보면 이 가격대 평균 대비해서 이것도 디테일하게 볼게요. 그냥 자, 보시게 되면 33,100원에서 많이 빠져나왔단 말이에요. 그런데 33,100원이란 이 평균 단가 자체가 물론 수익권인 건 맞지만 이 33,100원에 누가 들어왔죠? 모건스탠리 애들이 움직였다는 얘기예요. JP모건과 모건스탠리. 그러니까 외국계 자본이 33,100원에서 그대로 매집을 했다는 건 결과적으로 해당 가격 라인에서 이 수량들을 최대한 확보하겠다는 전략이죠. 그죠? 그러면 무슨 말입니까? 개인들 입장에서는 일단 익절하고 나왔으나 한 30%, 40% 이상, 많게는 60%까지 수익 냈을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외인들이 재매집을 했고 또 자, 대량 거래가 떴어요. 한 번에. 대량 거래가 떴다는 건 뭐죠?
왜 우리 개인들은 갖고 있는 물량들이 한정적이다 보니까 나와봐야 단주 거래량이에요. 1000주, 2000주 합쳐서 뭐 3000주, 4000주. 하지만 여기서 140만 주 이상 떠버렸죠. 그러면 누군가 한 번에 대량으로 넣었다는 뺐다는 거예요. 그러면 자, 말씀드렸잖아요. 자, 개인 계좌를 쓰는 큰 손들, 세력들이 이미 많은 수량들을 갖고 있다 보니까 고점에서 일부 물량을 던져주고, 그럼 여기서 외인들이 흡수하고, 여기서 다시 한번 개인들의 물량, 진성 물량들이 뿜어져 나오는 부분 있지 않습니까? 여기서 바닥에서 재매집할 수 있다. 이거는 결과적으로 이 주가의 핸들링을 하고 있다라고 지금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외인들 입장에서는 이렇게 지금 움직이고 있는 게, 현재 외인들 보유 비중이 2.75%, 220만 주 정도밖에 안 돼요. 하지만 단기적인 걸 생각해보면 한 달 전에 1.91%보다는 되려 올라가 있죠. 자, 무슨 말이냐? 자, 단기 세력들, JP모건, 모건스탠리 이런 JP모건 서울 같은 이런 단기 자금들도 일부 물량들 가지고 수익들을 내고 있지만, 롱펀드 자금들이 들어오면서 수량을 슬슬 늘려가고 있는 이 모습이 결과적으로 재료가 살아있다. 그러니까 위험 안에서도 분명히 움직일 준비를 했다라고 저는 보여지는 겁니다. 자, 그럼 이런 자리에서 자, 우리가 좀 체크를 해야 될 게 있죠. 어차피 HJ중공업은 신용 100%짜리 뭡니까? 외상거래가 안 돼요. 100% 현금으로만 들어와야 된다는 겁니다. 그럼 이런 수급 속에서 이 개인들이 강력하게 570억을 한 달간 매집을 했고, 금요장에서도 120억을 매집을 했죠. 결과적으로 31,500원에 뛰었던 걸 다시 한번 매집을 해서 여기서 일부 지금 물량들이 나오는 건 뭘까요? 세력들 입장에서 손해보고 파는 게 아니에요. 세력들은 이미 하단에서 여기서 한번 매집을 해서 지금 팔한다 하더라도 진성 자금들만 더 끌어낼 수 있다면 손해가 아니라 되려 수익으로 더 갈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런 자리 속에서는 이런 특히 세력들이 매집한 종목들은 재료 하나 정확히 딱 보신 다음에 이 차트적으로 세력들이 이상징후가 있을 때를 발빠르게 좀 움직일 수 있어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차피요, 추석 연휴가 이제 2주 있으면 추석 연휴에 열흘 가까이 되는 추석 연휴입니다. 그러면 세력들 입장에서도 열흘 가까이 거래가 정지가 되기 때문에 뭔가 지금 이 파동을 보일 거예요. 일단 아직까지는 떨어내기 위한 파동은 아니에요. 근데 중간에도 지금 수익률들이 굉장히 높죠. 지금 보시게 되면 수익률이 거의 이 단기에 400%, 600% 가까운 수익률이 지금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세력들은. 그러면 자, 일단 어저께 HJ, 그러니까 금요일장 HJ중공업의 2천억의 유상 증자는 결과적으로 최대주주의 제3자 배정으로 갔기 때문에 1년간 보호예수가 걸립니다. 28,600원에 들어와서 지금 시세차익 고려한다 하더라도 주당 30% 이상 수익을 낼 수 있지만 1년은 못 판다는 얘기예요. 그럼 최저 라인을, 데드라인을 1로 일단 정해놓고, 자, 그러니까 아무리 밀린다고 하더라도 여기까지 밀기는 쉽지는 않을 거예요. 그죠? 일단 그럼 보호장치 다 달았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세력들이 만약에 중간에 물량을 떨어내는데 3만 원을 이탈하는데 거기서 대량 물량들이 한번 나온다? 이런 건 체크해서 좀 대응을 하셔야 우리 선배님들이 수익을 좀 지켜가시는 데 도움이 되실 수 있다 생각해요. 그럼 결과적으로 제가 재료에서 하나 설명을 덜 뺀 게 2천억이란 자금들이 들어왔다는 얘기는 지금 이 HJ중공업이 사실 이 가지고 있는 전투함이죠. 비전투함이 아니라 전투형 소형함정을 만들 수 있는 이런 독보적인 기술력을 하나 가지고 있죠. 자, 그런데 제일 약한 게 뭐라고 그랬죠? 재무제표가 되게 약해요. HJ중공업은 지금 비슷한 세진중공업이라든지 대한조선보다도 영업이익이라든지 이게 거의 5배, 6배 차이 날 정도로 HJ중공업이 안 좋아요. 자, 2023년 한때 750%까지 채무가 있던 부분들이 현재 이 2천억이란 유상증자를 받으면서 350%대 절반으로 줄어들거든요. 자, 그렇다는 얘기는 ROA라고 해서 신용등급들이 올라가면서 수주잔고를 확보하는 데 분명히 좋은 재료로 활용할 겁니다. 자, 그러면 어차피 지금 보세요. 자, 순서로 따지면 재료적으로 수주잔고를 받기 위해서 유상증자를 받았다는 재료 하나 플러스 거기에 재무제표가 훌륭해지니까 패시브 자금이 들어오겠죠. 둘. 그럼 이 두 가지 재료만으로도 사실 더 주가를 끌어올릴 수는 있다. 하지만 아직 완벽한 수잔고가 없기 때문에 이 만약 추석 연휴 전에 뭔가 이상 징후가 있으면 조금 일부는 익절을 해서 준비를 해야 되는 부분도 분명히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제가 좀 장황하게 떠들다 보니까 어떤 설명이 잘 모르시겠는 분들은 제가 지금 개별적으로 도움 다 드리고 있죠. 여러분들 평단과 비중까지 고려해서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들을 타점적으로 일일이 좀 잡아드리면서 실시간 대응 도와드리고 있고요. 거기에 증권가 기본 리포트부터 증권가 찌라시까지 함께 드리고 있으니까 혼자서 판단 어려우신 분들은 이런 세력 투자 볼 때는 좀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 부분 돈 받고 도움 드리는 거 아닙니다. 대신 선배님한테 부탁드리는 게 영상 보시면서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는 거랑 그다음에 이 보시면서 아직 구독 버튼 안 누르신 분들 있죠. 이 구독 하나 눌러주시는 게 정말 큰 힘이 되는 게 추천 컨텐츠 등록되는 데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면 더 많은 우리 HJ중공업 주주분들과 함께 똘똘 뭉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거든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구독 버튼 누르신 분들은 조회수 옆에 더보기 버튼 한번 눌러주세요. 그러면 구독자 무료 신청이라고 링크 하나 뜨죠. 아무 링크나 한번 클릭해 보십시오. 자, 앞으로 HJ중공업 관련해서 내가 실시간 대응 전략을 원하신다. 맨 위에 거 클릭하시고요. 문자든 카톡이든 원하시는 방향으로 드릴 거니까 010 이하 선배님들 자료 받아보실 번호가 필요할 겁니다. 적으시고 밑에 분석을 희망하는 주식에 HJ중공업 그리고 평단과 비중은 제가 여기서밖에 못 알아보니까 반드시 여기다 적으시고 밑에 동의하시고 제출하시면 앞으로 일단 세력들의 이상 지원 나올 때는 바로 쏴드릴게요. 거기에 첨가적으로 일단 선배님들 이런 장세 속에서 내가 종목도 필요하다, 수익이 나는 종목도 필요하신 분들은 제 뉴스 트레이딩 기법이 벌써 10년 차죠. 지금 세력들의 가짜뉴스 또는 진성뉴스 안에서 우리가 타점적으로 좋은 종목들 들어가서 진성뉴스에 나오는 이 뉴스 트레이딩 기법을 저는 10년 동안 지금 이용을 했고요. 또 이런 부분을 선배님께 추천 종목도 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원하시는 분들 중에 단타나 종가 베팅처럼 단기 대응 필요하신 분들은 두 번째 거 클릭하십시오. 그러면 일단 단타 같은 경우 하루 4% 정도의 수익은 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자, 시간 여유가 되시는 분들이 들어오시면 좋겠는 게 중간에 목표가를 바꾸거나 본절매 또는 손절매까지 전략을 다양하게 하기 때문에 4%가 잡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시간 여유가 되시는 분들이 들어오시길 바랄게요. 아울러서 처음 하시는 분들은 종가 베팅에 더 집중하신다면 수익률도 한 6%대로는 올라올 거고요. 제일 중요한 게 수익 검증을 어느 정도 하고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신뢰도 쌓고 들어오고 또 방법을 먼저 배우고 들어오는 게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투자분 같은 경우도 8천이 넘는 자금 가지면 적은 게 아니죠. 그죠? 근데 이분이 우리 종목 세 종목을 다 들어가서 10% 이상, 800만 원 이상 벌었다는 얘기는 오랫동안 무료로 검증하신 거예요. 선배님들도 똑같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저희가 문자든 카톡이든 종목은 쏴드릴 테니까 일단 훈련을 좀 하신 다음에 자신감 붙으시면 들어오셨으면 좋겠어요. 필요하신 분들 두 번째 거 클릭하시고 단타나 종가 종목이 필요하다 이렇게 적으셔서 보내시면 제가 종목은 문자든 카톡이든 보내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바쁘신 분들께는 사실 제일 추천드리고 싶은 건 이거예요. 우리 개인들은 뭐 직장 다니시면서 자영업하면서 바쁠 수밖에 없어요. 그렇다고 돈은 안 벌 수는 없겠죠. 투자는 해야겠죠. 그러면 4분기에 세력들이 매집하는 종목들을 공략할 건데 이걸 다 일정으로 딱딱 잡아서 16주 동안, 4달 동안 할 겁니다. 이 중에 열흘은 빠집니다. 연휴 때문에. 대신 자, 일정을 정확히 공개해 드릴게요. 일단 1, 2분기에 선배님들, 대주주들, 그러니까 대형주로 할게요. 죄송해요. 대형주들이 트럼프 대통령 집권이나 관세 있지 않습니까? 이거 기대감 때문에 단 하나, 딱 기대감 하나 때문에 얼마까지 올랐습니까? 최저 150%, 많게는 300% 이상도 올라갔던 종목들 기억하시죠? 시가총액이 HJ중공업의 5배, 10배짜리 종목들이 그렇게 올라갔어요. 이때 많이 부럽지 않았습니까? 좋은 종목이니까 신용 많이 썼어도 됐었고, 또 외상거래가 됐던 아니면 비중을 좀 더 많이 놔서 됐기 때문에 굉장히 부러웠단 말이에요. 하지만 이걸 기억으로 3분기 딱 준비했더만 어떻게 됩니까? 중소형 종목들, 시가총액 낮은 애들이 갑자기 올라가죠. 왜 그럴까요? 이제 시장이 팩트로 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제는 언제까지 반도체 만들 거 예상만 하고 원전 만들 거 기대만 하고 계속 기대만 기대만 하겠습니까? 이젠 팩트로 가는 거거든요. 삼성이요. 4분기 엔비디아 이 6세대 반도체 납품하는 거 굉장히 중요한 소식이고 좋은 소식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벌써 76,700원까지 삼성전자 올라오고 8만원까지 가죠. 근데 중요한 건 얘가 가기 전에 뭐가 먼저 갔느냐? 이제는 만들어야 되니까 재료, 소재, 부품, 장비들이 필요한 거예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테스가 단기에 120%씩 올라가고 이스페타시스가 급등하고 테크윙에 올라서 어보브 반도체가 올라가는 SIC까지 올라가는 건 이것들이 반드시 있어야 삼성전자 6세대가 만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찬가지 AI 데이터 센터라는 냉각 시스템이나 또 4세대 SMR에 들어가는 소듐이나 리튬, 신소재들도 분명히 필요하겠죠. 방산 말할 거 뭐 있습니까? 기자재 섹터들, 조선기자재, 로봇, 이 클로봇 제가 말씀 많이 드렸죠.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보안주들. 이런 애들이 있어야지만 대형 종목들도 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기자재 섹터를 지금부터 담자는 게 아닙니다. 이미 3분기 세력들이 매집들 끝냈고 이미 튀어 올라오는 애들 많아요. 그럼 이걸 그대로 가느냐? 그게 아니라 무릎까지 한번 내려왔던 종목들 있죠. 여기서 잡아서 어깨까지 치는 전략으로 10월 말일까지 약 한 3종목, 많게는 4종목만 딱 치면 여러분들 그 뒤에 뭐가 나냐면 이때 아쉬웠던 대주주 회피 물량들이 반드시 나옵니다. 50억으로 픽스했으니까 안 나올 거라고요. 작년에도 나왔고요. 재작년에도 나왔습니다. 항상 나오는데 여기서 고배당으로 바뀐 종목들을 잡아가야겠죠. 그래서 자료를 만든 게 너무 길게 떠드니까 이 안에 3개에서 4개까지 잡아야 수 있는 종목들 1순위부터 2순위, 3순위, 4순위로 적어놨어요. 그래서 1순위 종목의 수익을 좀 많이 내서 우린 자금들이 약하다 보니까 이걸 빼지 말고 복리로 원금과 더해서 세 번째, 네 번째까지 가서 한 150%만 딱 만들면 그때부터 10월 27일부터 대주 회피 물량 속에 고배당으로 바뀐 애들을 공략을 할 수 있다면 12월 27일 산타랠리 딱 맛보고 배당까지 딱 더해서 나오면 충분히 플러스 알파까지 전 먹을 수 있다 생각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2026년을 새로운 자금으로 준비할 수 있겠죠. 그래서 선배님들 바쁘신 분들은 세 번째 거 클릭하시고요. 밑에다가 세력주라 보내시면 해당 자료집 보내드릴 테니까 수익들 좀 많이 내신 다음에 저희 영상에 많은 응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HJ중공업, 자, 목표가가 그럼 도대체 얼마라고 라고 하시는 분들 말씀드렸잖아요. 차트적으로 가게 되면 38,000원, 40,000원까지는 기본적으로 1차적으로 가는데 중간에 세력들이 털려는 움직임들이 있으면 제가 중간에 한번 다시 잡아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분들은 소통방이나 개별 워딩 통해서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